용한 수학의 힘센 제자들, 수학왕이 되려면 공식 없이 문제 풀고 오답노트 정리 후 반복학습 하셔야 됩니다. 쌤 수투 페이지 구십이 쪽 필수예제 이 번에 이 번입니다. 자, 삼차 함수는 사실 고정이죠. 예. 좀 이따 그림 그려놔라. 알았죠? 근데 이 그래프 위에 접점 일 콤마 이에서 접선 방정식을 어떻게 구해요? 이 녀석을 x에 관한 미분 y prime은 미분하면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일이 되겠네. 그럼 x를 뭘 대입한다? 점 A점, 여기 일 콤마 이에서 접선을 x를 뭘 대입한다? 일을 대입하세요. 일을 대입하면 삼 더하기 사 플러스 일 계산하면 팔이 되는 거지. 그래서 접점 일 콤마 이, 점 P점을, 점 A를 할까요? 점 A점을 지나면서 일 콤마 이를 지나면서 기울기 팔인 직선은 y 마이너스 이는 기울기 팔 곱하기 x 마이너스 일이 되겠네. 정리하면 y는 암산합니다. 팔 엑스 분배하면 마이너스 육 플러스 이 마이너스 육. 이 직선 L은 fix 고정이죠. 일 번 문제가 이거다, 그지? 근데 이번 문제는 <clears throat> 이 접점 A를 지나면서 이 빨간색 직선에 뭐한 직선? 수직인 직선을 뭐라 무슨, 무슨 선이라 부른다? 법선이라 표현했습니다. 필기할까요? 법선 방정식을 계산할 거예요. 맞지? 그 접선을 법선 한번 표현해보세요. 우리 아이들 어떻게 표현하면 되지? 눈으로 쭉 그어보세요. 그렇나? 점 A를 지나면서 빨간색 L 직선에 수직한 직선 이렇게 그어지나? 어? 그러면 이 보라색 직선, 이걸 L, 이걸 M 직선에 볼게요. 그냥 M 직선의 기울기는 뭐가 되지?
마이너스
그렇지. 마이너스 팔분의 일까지 암산되지? 수직 조건에 기울기 곱이 마이너스 일이면 되잖아. 그러면 A점 일 콤마 일이, 일 콤마 일을 여전히 지나니까 y 마이너스 이는 기울기 마이너스 팔분의 일 곱하기 x 마이너스 일. 뭐 정리는 굳이 하지 않겠습니다. 개념원리 수투 페이지 구십삼 쪽 필수 삼 번의 일 번입니다. 물론 이 정도면 사실은 맞아요. 이거는 사실 그림 없이 풀 수 있어요. 어렵지 않은 이차 함수고요. 하지만 내 제자들 웬만하면 그림을 그리세요. 그렇지? 대충이라도 그리세요. 좌표면 제대로 그리지 말고요. 개형만, 아웃라인, 큰 그림만 그려. 자, 그런데 기울기가 삼이라는 거 수학적 표현은 어떻게 쓰지?
F prime.
왜요 왜요? <laughs>
F prime 삼이 아니고, 자, 그렇지. F prime A를 했을 때 삼. 이걸 내가 나타났지. 그렇지, 그렇지. 그지? 내가 잘못 알아들었지, 그지?
그렇게 말했어요.
아, 그런 거예요. 아, F prime A를 했을 때 삼이 나오는 A 값을 뭐라 부른다? 그 x equal A를 뭐라 부른다? 접점이라 부른다. 다시. 이해되나?
네.
아, 어떤 점이 있을 거예요. 그 특정한 점에서 접선을 그었더니 뭐가 되는? 접선 기울기가 얼마 되는?
삼.
삼이 되는. 조금 안 맞으면 대충 보세요. 그 접점이 존재한다는 거예요. 언제 모릅니다. 맞죠? 접점 P좌표를 잡아. A, 함수값을 에프에이라고. 누가 뭐래도 제일 첫 단추는 개형이다. 좀 이따 책에 적어라. 알았지? 이게 제일 먼저 나와야 돼. 이걸 직독직해라 부른다. 됐나?
네.
어? 그래? 그러면 F'A를 한번 해석해 볼까요? 우선 Y'이 뭐죠? 이엑스 마이너스 삼이잖아. 그럼 Y prime, X자리에 A를 대입한 걸 수학적 표현 같은 표현입니다. 어차피 미적분 할 친구들이니까 쌤 표현 잘 박아놔라. F prime A라는 표현을 쓰는 거예요. 같은 표현이다. 아래첨자로 X equal A 적는다. 알겠지? 오케이? 그래? 이 녀석은 뭐가 돼? 이 에이 마이너스 삼이 이 책에서는 이제 문제 풉니다. 얼마 되는? 기울기 삼이 되는 A 값은 뭐다 뭐지 뭐죠? 삼이 되죠. 아, 그리고 접점 P 좌표를 바로 삼, 바로 합니다. 에프 삼 값은 얼마예요? 함수값 집어넣어 보세요. 구 빼기 구, 영이 되네. 어? 삼, 영. 아, 이 점에서 접선을 그으면 된다는 거예요. 알겠지? 그럼 접점이 나왔네. 삼, 영이고 기울기가 얼마? 삼인 직선 방정식이니까 바로다가 y 마이너스 영은 기울기 삼 곱하기 x 마이너스 삼. 이 직선이 우리 구하, 우리가 구하는 직선 방정식이다. 개념원리 수투 페이지 구십삼 쪽 필수 사 번 문제입니다. 자, 이 직선, 요걸 L직선이라고 부를게요. L직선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구분의 일 되나? 이 직선과 수직인 직선은 몇 개지? 대충만 그릴게요. 대충 그릴게요. 대충, 요 L직선을 대충만 그릴게요. 예. 요 직선은 수직한 직선이 몇 개 있지?
무수히.
무수히 많지, 그지? 대충만 그린 겁니다. 이거 간격도 안 맞고 엉망진창이다. 기울기만 보세요. 그런데 이 직선에 어떻게 하고 수직하면서 요 직선에 접하는 직선은 몇 개다?
두 개.
딱 두 개 생기죠. 이거 그려낼 수 있어야 됩니다. 다시 L 직선에 수직이면서 오케이, 어, 이렇게 이렇게 어, 이렇게 수직이면서 이렇게 빨간색 우리가 구할 이 에프엑스 그래프에 접하는 접선, 뭐 대충 그릴게요. 요즘은 접점 피원이 있고요. 요쯤 어딘가에 접점 요 밑, 요 밑에 대충 그릴게요. 이 정도의 피투가 접점이 생기는 이 엠원과 엠투 직선이 두 개 생긴다는 것부터 다시 얘기하지만 개형부터 판단하는 게 먼저지 않나. 좋았어. 그러면 여기 있는 파란색, 초록색 이 엠원, 엠투 직선의 기울기는 뭐다 뭐다 뭐다.
그렇지. 구가 되는 거 알겠지? 왜? L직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구분의 일이니까 기울기 곱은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되잖아요. 그럼 기울기 표현, 이 수학적 표현 어떻게 쓴다? 불러볼까요? 서술형이다. 짧게 설명.
마이너스
그렇지. F prime A가 뭐가 되는?
구.
그렇지. 이렇게 써야 되는 거지. 맞죠? 이렇게 되는 거다. 그럼 F prime X 구하려면 이거 미분하면 되겠네. 바로 Y prime 갑니다. 미분하면 뭐가 되지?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육 엑스가 되겠네. 그래서 A를 대입하면 삼 에이 제곱 플러스 육 에이가 구가 되는, 구를 넘겨서 삼을 나누세요. 그럼 a제곱 마이너스 이, 아, 플러스 이 에이 마이너스 삼 이퀄 영. 인수분해 가능하네. a 플러스 삼 그리고 a 마이너스 일은 영이 되는 a 값은 마이너스 삼, 일이 되겠네. 접점 피원은 문맥상 마이너스 삼 콤마 바로 계산합니다. 음, 마이너스 삼을 바로 대입할 거예요. 그러면 마이너스 이십칠 플러스 이십칠 플러스 이니까 아하, 마이너스 삼 콤마 이. 피투도 바로 계산할 거예요. x를 일을 대입합니다. 일을 대입하면 일 콤마 얼마예요? 일 더하기 삼 더하기 이니까 육이 되네. 접선은 하나만 구할게요. 피원을 지나면서 접선 엠 원 직선은 y 마이너스 이는 기울기 얼마였어요? 구였죠? 구 곱하기 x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 x 플러스 삼이 답이 된다. 뭐 두 번째는 할 수 있겠죠? 나머지는 스스로 하시고 요 그림 그릴까요? 개념원리 수투 페이지 구십사 쪽 필수 오 번. 만약에 수능에 나온다면 곡선 밖의 점에서 접선이 가장 많이 나와요. 어렵거든. 이유는 <laughs> 심플해요. 어렵거든. 그래서 나온다면 이런 문제가 시험 수능에 나옵니다. 이차 함수는 고정이니까 쌤 그 미리 그려놨습니다. 그럴 수 있죠? 아래로 볼록 꼭지점 좌표는 일, 마이너스 일, x좌표는 영과 이를 지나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그런데 곡선 밖의 점을 찾아보세요. 영, 마이너스 사에서 접선을 그을 거예요. 접선을 그었을 때 어? 접선을 계산할 수 있겠니? 어? 그래? 그러면 쭉 이렇게 접선을 그어봐봐. 이 접선 하나 있겠지? 또 하나 더 있을 수 있어 없어요? 중요합니다. 나중에 특히나 삼 차 함수에 대한 접선, 개수나 이런 것들에 대한 얘기 삼 차 함수 할 때 주력으로, 주력으로 보여드릴게요. 괜찮지? 아, 지금은 이 차 함수에 대한 집중을 좀 할 거예요. 괜찮나? 이렇게 접선이 있겠지? 접점이 저 위에 어딘가 있겠지? 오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그래? 그럼 접점이 이렇게 피투가 생기고요. 접점이 어딘가 피원이 생긴단 말이에요. 그럼 접점을 반드시, 반드시 이 아웃라인, 개형을 그리는 거는 그리는 거고, 접선을 구할 때는 반드시, 반드시 접점을 잡으세요. A, 에프에이라는 표현. 에프에이는 바로다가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를 쓸 수 있죠. 그러면 접점 P에서 접선 방정식은 어떻게 쓰실 수 있어요?
F prime A 바로 미분합니다. 미분해서 바로 대입해. 그럼 이에이 마이너스가 나오네. 그렇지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그런데 이 곡선 밖에 있는 점 A를 지나면서 접선의 기울기가 이에이 마이너스인 접선을 불러볼까요? 우리 제자들 불러볼까요? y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는 같이 불러보자. 기울기 이에이 마이너스 이 곱하기 x 마이너스 a라고 쓸 수 있나? 옳지 옳지. 아니 근데 이 그래프가 어디를 지나? Capital A점을 지나잖아. 영 콤마 사를 대입하세요. 아, 영 콤마 마이너스 사. 바로 마이너스 사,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이에이는 마이너스 a를 분배 법칙하면 되지. 마이너스 a 분배 분배. 그래서 마이너스 이에이 제곱 플러스 이에이가 되네. 마이너스 이에이 제곱 휘리릭 넘기면 a제곱이 될 것이고 이에이는 소거되고 마이너스 사를 휘리릭 넘기면 사가 되네. 그래서 만족하는 a 두 개 나오는 거 알겠나요? 콜마 이. 그러면 문맥상 피원은 좌표, 피투부터 적을게. 피투 좌표는 몇 콤마 몇? A는 음수가 되겠지? 그래서 마이너스 이 콤마, 어? 마이너스 이 대입해보세요. 계산하면 팔 나오나? 그럼 접선, 여기에 있는 엘투 접선이 나오겠네? 접점을 알아. 그래서 기울기 알아. y 마이너스 팔 equal 기울기 얼마였어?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마이너스 육 곱하기 x 플러스 이까지. 따라오지? <clears throat> 피원도 계산할 거예요. 접점 피원은 오, x자리에 이를 대입하면 되잖아. 그럼 x자리에 이를 대입하면 여기다가 이를 대입해서, 아, 우선 y좌표 이를 대입하면 사 빼기 사, 이 콤마 영이 되겠네. 맞죠? 그럼 기울기는 오, 바로 엘원 직선의 기울기는 얼마가 돼요? 여기다가 이를 대입하면 사 빼기 이가 되네. 접점을 알아. y 마이너스 영은 기울기 얼마였어? 이 곱하기 x 마이너스 이 라는 답을 두 개를 더 다 적어주시면 된다는 거죠.
There is no mathematical formula. You have to be faithful to reality to see the future.